네, 미적분 이 오 분 증명입니다. 미적분 이 복습 강의고요. 미적분 이 내용 중에서 설명이나 증명이 필요한 내용을 추렸습니다. 학생들 중에 증명하지 않고 공식을 단순히 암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증명 강의를 따로 만든 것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호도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배울 거고요. 일 라디안의 정의부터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각도의 단위는 일 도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각도를 나누는 법을 육십 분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은 호도법인데요. 육십 분법에서 각도의 단위가 일 도라면 호도법의 각도의 단위는 일 라디안이라고 부릅니다. 일 라디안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부채꼴이 있는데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은 그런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일 라디안이라고 하는데요. R이 얼마이건 상관이 없겠죠. R이 일이건 R이 이건 R이 백이건 중심각은 모두 동일합니다. 세 부채꼴이 닮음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 각도를 일 라디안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일 라디안의 정의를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호도법과 육십 분법의 관계입니다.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반지름이 R이고 호의 길이도 R인 부채꼴이 하나 있습니다. 이때 이 중심의 각도를 일 라디안으로 정의했었죠. 그리고 우리가 반지름이 R인 원을 한번 그려줘 봅시다. 그러면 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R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비례식을 쓸 수가 있죠. 일 라디안 대 R은 이 중심각 대 호의 길이는 이 전체 삼백육십 도 대 원의 둘레의 길이로 비례식을 쓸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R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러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R 곱하기 일 라디안이죠. 그래서 일 라디안은 R이 약분되고 이가 약분돼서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이 식이 호도법과 육십 분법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용입니다. 호도법을 왜 정의했는지. 우리가 호도법을 배우는 위치가 삼각함수를 배우기 직전에 배웁니다. 삼각함수의 각도에 육십 분법 각이 아니라 호도법의 각을 사용해 주는데요. 근데 삼각함수에 쓰면 어떤 점이 좋냐면 이 삼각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육십 분법 각을 사용해서 미분하게 되면 미분한 후에 앞에 상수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호도법의 라디안각을 사용해주면 상수가 없이 깔끔하게 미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상에 굉장히 편리해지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도법을 사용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